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히브리서 12장 15절 말씀 한 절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아멘. 다시 한번 봅니다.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아멘. 이번 주 우리 어제 주일 예배 때 말씀 들었던 것처럼 한 주 동안 이 히브리서 12장 15절 우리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하는 이야기이지만 우리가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되새김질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를 깊이 되새기면서 내 안에 그 말씀이 완전히 소화가 되고 내 몸의 일부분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이 말씀 한 구절, 히브리서 12장 15절 한 절을 우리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 쓴뿌리, 내 삶에 있어서 내 신앙생활과 내 삶에 있어서 쓴뿌리를 우리가 제거해야 될 것입니다. 쓴뿌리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쓴뿌리를 다른 말로 하면 상한 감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우리의 감정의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마음의 상처, 이것이 내 안에서 치유되지 않을 때 쓴뿌리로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쓴뿌리는 사람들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내 자신과의 관계, 이러한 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 쓴뿌리가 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누구를 괴롭게 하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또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여기서 많은 사람은 공동체를 말하겠죠. 가정의 공동체, 교회 공동체, 이 사회의 공동체를 말합니다. 이 공동체에게 더럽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더럽게 한다. 여러분, 더럽게 한다라는 말은 실제로 어떤 더러움을 입힌다라는 말이 아니라 불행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쓴뿌리는 나를 불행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쓴뿌리는 이제 요셉을 보면 여러분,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채색 옷도 입고요. 이 아버지 야곱의 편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질투를 합니다. 이건 요셉의 잘못이 아니죠. 아버지가 나를 편애하는 걸 여러분 요셉의 잘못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형들이 시기하고 또 질투해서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이런 요셉의 마음 가운데 상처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상처, 쓴뿌리는 어디에서 생기냐 하면은 가장 1차적인 관계에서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김일성은 없죠. 북한의 김정은이 나에게 쓴뿌리를 주는 게 아닙니다. 내 부모, 내 형제, 그리고 아내와 남편, 내 가장 친한 친구, 내가 믿고 신뢰했던 목사님, 또는 학교 선생님, 이러한 1차적인 관계에서 쓴뿌리가 주로 생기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쓴뿌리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내가 사람을 좀 기피하는 성향이 있다. 그러면 이것이 내가 내성적이라서 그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게 내 성격이 바뀌어서 이것이 내 성격처럼 느껴지는 것이지 그게 진짜 내 성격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형들로부터 배신을 당했습니다. 억울합니다. 원망이 생깁니다. 그리고 노예 생활을 합니다. 노예 생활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냅니다. 그러다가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갑니다. 요셉이 잘못한 건 역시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마음 가운데 두 번의 또 배신을 당하고 상처를 받고 억울함과 원망이 생길 것입니다. 요셉은 이것을 밖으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 그것이 그대로 있었다고 믿습니다. 또한 감옥에 들어가서 또 성실하게, 그의 본성이 성실하고 착하니까 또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감옥 안에서 애굽 바로의 신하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을 정성스럽게 시중 들어줍니다. 그들의 꿈을 해몽해주고 당신들이 이 감옥에서 나갈 때 나를 좀 빼주십시오. 나는 너무 억울합니다. 내가 감옥에 들어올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어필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 바로의 신하들이 감옥에 나가면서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요셉의 마음 가운데 또 쓴뿌리가 생깁니다. 역시 사람들은 믿으면 안 돼요. 그 믿음에 불신이 생깁니다. 사람들에 대한 불신. 그리고 내가 가까이 했던 사람들, 내가 충성했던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할 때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아, 사람에게 그렇게 충성하면 안 돼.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사람들을 믿으면 상처를 받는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믿지 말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게 왜 그런 말이 나왔을까요? 내가 사람을 믿었더니 그 믿었던 사람들이 나를 배신하더라.
여러분, 제가 오래전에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여러분 한국 사람이 많지 않았을 때 이민을 오고 그러면은 막 도와줍니다. 내 시간, 내 물질 이런 걸 쪼개서 그 사람을 도와줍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정말 온 가족이 왔는데 머물 곳이 없어서 자기 집 안방까지 내줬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치고 배신하지 않은 사람들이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주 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여러분 쓴뿌리가 있습니다. 어느 한 지역에 여러분 이제 목회자들도 그렇습니다. 서로 부딪히면서 그리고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고 말로 행동으로 상처를 받습니다. 내 자존감은 약해져 있으니까 더 쉽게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원망이 생기고 불신이 생기고 그 지역에 오랫동안 같이 사역했음에도 불구하고 보기 싫어합니다. 관계가 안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쓴뿌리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쓴뿌리는 관계 가운데서 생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쓴뿌리는 저절로 치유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쓴뿌리는 저절로 치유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없어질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우리 가운데 있는 영어로 하면은 여러분 이 쓴뿌리를 bitterness, 쓰다라는 말입니다. 쓰다. 내 인생에 쓴맛을 봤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쓰다라는 것입니다. 이 쓴 것이 내 안에서 계속 자라는 것입니다. 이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치유될까요? 아니요, 치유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쓴뿌리는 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뿌리니까 땅 속에 있습니다. 땅 속에 있으니까 여러분 눈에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여러분 그 쓴뿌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아, 이게 쓴뿌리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냥 아, 나는 성격이 변했어. 내성적으로 변했어. 나는 소극적으로 변했어. 나는 부정적으로 변했어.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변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격처럼 그것을 받아들이는데 사실은 그게 성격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가 타락하기 전에 아담의 성격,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우리의 성격은 어떤 성격일까요? 저는 다 똑같은 성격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물론 약간의 개성의 차이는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다 밝고 행복하고 명랑하고 구김살 없고 그리고 친절하고 그리고 사랑하고 잘 웃고 행복한 그러한 성격으로 여러분 우리가 창조되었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관계 가운데서 바뀐 것입니다. 물론 우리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성격도 있겠죠. 근데 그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성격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그런 모습이냐? 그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이번 한 주 쓴뿌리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실 때의 모습, 우리가 천국 갔을 때의 모습, 저는 이게 똑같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복되어져야 되는 모습, 여러분, 저는 그 모습이 성령의 열매에서 나오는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사랑과 온유와 친절과 자비와 양선과 오래 참음과 충성, 여러분, 이러한 성령의 열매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요, 우리가 회복되어지는 성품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모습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여러분, 내가 사랑하지 못한다. 그러면 그게 왜 사랑하지 못하냐? 내가 온유하지 못합니다. 물론 어떤 면에서는 온유하지만 내가 부드럽지가 않습니다. 내 행동이 거칩니다. 그러니까 왜 행동이 거치느냐? 이걸 깊게 들어가 보면 거기에 쓴뿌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9가지 열매를 한번 보십시오. 이것이 다 관계적인 성품입니다. 다 관계입니다. 내가 어떤 스킬, 아, 나는 노래를 잘해. 여러분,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다 관계적인, 사랑을 혼자 합니까? 다른 사람과 같이 하죠. 온유한 것, 부드러운 건 여러분 나 혼자 부드럽습니까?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부드러운 것을 말합니다. 오래 참는 것, 제가 늘 이야기하죠. 인내와 오래 참음은 다르다. 인내는 환경을 참는 것이고 오래 참으면 사람을 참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관계적이니까요. 오래 인내가 아니라 오래 참음이 맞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인내가 아니라 오래 참음입니다. 왜? 다 관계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관계가 좋지 못하다, 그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원래는 관계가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부부를 생각해 보시오. 부부가 사랑하니까 부부가 됐지, 여러분 미워하면 왜 부부가 됐겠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좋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까 남보다 못한 관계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왜 그런 것일까요? 내가 사랑을 안 한 사람을 결혼해서 그럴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뭔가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내 안에 어떤 깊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내가 결혼을 해서 신혼생활을 하는데 남편이 나를 무시합니다. 그냥 은연중에 하는 무시였습니다. 남편은 그 말을 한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본인에게는 그것이 상처가 됩니다. 이게 쓴뿌리로 남깁니다. 그래서 남편을 대할 때 100%가 아니라 이제는 90%로 됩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 90%, 80%, 70%, 50%, 40% 여러분 점점 사랑의 양이 줄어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가운데 먼저 해결되어져야 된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쓴뿌리 첫째 날 맞이해서 내 안에 쓴뿌리는 무엇인지 이걸 여러분 발견해야 됩니다. 쓴뿌리를 없애는 첫 번째 방법은 뭡니까? 뿌리를 여러분 뽑아서요, 이게 햇빛에 드러내야 됩니다. 그러면 말라버립니다. 마찬가지로 내 안에 있는 쓴뿌리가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그때가 곧 쓴뿌리를 치유하는 때입니다. 이것이 성격이 아니라 이것이 내 안에 상한 감정이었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여러분 쓴뿌리를 해결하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여러분, 관계 가운데에서 무엇이 문제입니까? 여러분, 그것이 쓴뿌리입니다. 성격이 아닙니다. 나는 원래 내성적이야. 여러분, 원래 내성적인 사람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모습은 여러분 아까 말한 것처럼 친절하고 부드럽고 사랑스럽고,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시던 모습입니다. 근데 내가 내성적이다? 왜 내성적이 되었을까요? 언제부터 내성적이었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 여러분이 내성적인지 외향적인지 어떻게 압니까? I인지 E인지 어떻게 압니까? 여러분, 저는 그것이 환경의 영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있겠죠. 근데 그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그것이 부모의 쓴뿌리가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것인지 어쩐 것인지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내성적인 사람으로 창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실 때 아담은 내성적, 하와는 외향적으로 창조하셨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성적인 하나님도 되셨다, 외향적인 하나님도 되실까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까? 아니요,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그 모습으로 하나씩 하나씩 회복되는 것이 저는 하나님의 뜻이요, 그것이 성화의 과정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닮아가는 성품으로 변화되는 것. 여러분, 그 단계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쓴뿌리를 뽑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 첫째 날로 여러분 우리의 쓴뿌리가 무엇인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성격의 모든 걸 한꺼번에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들, 그것이 바로 내가 지금 변화시켜야 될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의 모습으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이 땅에서 완전한 회복은 없겠지만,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씩 하나씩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회복될 때 하나님, 우리 안에 행복도 회복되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고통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행복과 감사와 소망이 넘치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을 가로막는 것은 우리 안에 생긴 쓴뿌리 때문입니다. 이 쓴뿌리는 우리가 잘못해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 때문에 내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내 잘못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대로 가지고 살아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은혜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상처받은 심령들을 주께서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더욱 사랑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늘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안에 있는 쓴뿌리들을 발견하게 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것들을 회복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월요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일터에서 또 가정에서 학교에서 아버지 하나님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자녀들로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구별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 가운데 어려운 심령들, 특별히 안지숙 권사님, 하나님 협심증으로 인해서 많이 편찮으시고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딸을 은혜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교회 가운데 건강 때문에 어려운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심령 심령들마다 주님을 깊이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감정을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의 잘못된 의지들, 우리의 나쁜 습관들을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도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 또 주리고 목마른 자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찾으면 만날 줄을 아오니 아버지 그들을 만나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인 선교사님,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 또 원주민 서영준 목사님, 그리고 하나님 또 애국 지금 선교 중에 있는 박에스더 선교사님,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 여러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저와 우리 김소라 전사님뿐만 아니라 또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 한글학교 교사들, 또 우리 찬양팀, 또 목장 리더, 여전도의 형제, 또 교회에서 음식으로 수고하시는 우리 여전도 회원들 모두가 다 사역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음향팀도 사역자입니다. 일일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시고 맡긴 일에 최선을 다하는 충성된 일꾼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사역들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맡긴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맡긴 그 귀한 사명을 어떻게 하면 최선을 다해서 잘 감당할 수 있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같이 의논하고 아버지 협력하고 기도하고 위로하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셔서 이 땅에 아버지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우리의 시선이 늘 아버지 밖에 있는 구원받지 못한 심령들에게 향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믿음으로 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사역이 우리 자신들만을 위한 사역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지역사회의 구원을 위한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